최근 정부는 십일월쯤 이른바 위드 코로나 시대를 맞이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는데요. 온 국민이 일상으로의 회복을 원하고 있는 가운데 천안시 체육회와 천안시 축구협회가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제일 회 천안시 체육회장배 축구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, 잔뜩 움츠려 있던 체육계에도 신선한 바람이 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.
최근 이 년 동안 지역의 체육계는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많은 행사를 갖지 못했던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최근 들어 정부의 위드 코로나 정책이 발표된 이후 서서히 일상회복과 함께 그동안 열리지 못했던 행사들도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. 천안시체육회와 천안시축구협회가 함께 준비한 제일 회 천안시체육회장배 축구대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당초 한 차례 연기된 바 있었던 이 대회는 위드 코로나 시대를 앞두고 이들 두 단체가 조심스럽게 진행한 실험적인 대회였습니다. 천안 지역 오십 대 생활축구팀 열 팀이 참가한 이번 대회는 지난 십육 일과 십칠 일 양일간 주최 측의 철저한 방역수칙 준수 속에 진행됐습니다.
어, 위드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어, 앞으로 다 모든 체육 경기 대회가 확대될 수 있도록 저희 체육회에서는 어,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.
지역 체육인들의 바람처럼 앞으로 일상회복과 함께 체육행사도 자주 열려 코로나 시국에 지쳤던 심신을 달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.